코로나십구로 국경이 폐쇄된 지 근 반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마음껏 해외여행을 즐기기 위한 상품들이 팔월 이십팔일 개막한 타이베이 국제관광엑스포에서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机票会不会担心用不到？
不会啊，一定可以的。
출국하는 척 항공기 탑승 체험 이벤트가 엑스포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欢迎登机，跟您核对一下护照。
你好，欢迎搭乘，提醒您，我们点心于下机之后再使用哦。
여행업자들은 현재 국내 여행 상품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광국에서 준비한 안심 여행 지원금은 거의 동난 상태라 여행업자들은 국민 여행 의욕이 떨어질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如果说这个安心旅游的这个额度已经没有的话，可能对民众的一个呃自由行的一个申请的的这个优惠可能会受到影响。
应该会多多少少不公平吧，因为十月份还有双十连假。
九月以后，并没有说就不再继续，在啊视当时产业发展状况啊，再做综合考量。
단체 관광은 업자들이 이미 지원금을 신청한 상황이라 별 문제가 없지만 자유여행객에게는 소극적 영향을 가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서 관광국 주무관원들이 고민할 과제로 남았습니다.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